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번.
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가로 포켓몬 모드를 가져와 봤고요. 굉장히 오랜만이죠?
대위.
여러분들 오랜만이죠?
그쵸, 그쵸.
아, 오랜만이고 싶지 않아.
여기서 보고 싶진 않았어요.
신나는 가로 포켓몬 시간이야.
와.
우와.
우와, 하하.
자, 오랜만에 하는 가로 포켓몬은 어떻게 진행될지 저같이 알아보러 갑시다. 그래.
아, 제발.
이제 오 분마다 이제 중력이 바뀌죠?
아,
지금 정상이라 정상 안 나올걸? 과연?
정상이다.
정상이네.
정상인데요?
아이씨.
어, 뭐야.
Don't even worry about it.
있음, 신문도.
아, 이게 어찌된 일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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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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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아.
<laughs>
정상이면 레전드. 정상인데? 아, 뭐, 뭐 맞아 이거?
왜, 왜 또 정상이야?
이거 운명임 받아들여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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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제발!
제발. 저기요.
<laughs>
이세카이로. 어,
어,
어?
뭐야?
정상.
잠시만. 세, 아니 세 번이라고?
피엠.
아이, 거짓말하지 마.
Don't even worry about it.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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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제발. 그냥 받아들여!
<laughs>
집 들어가!
이세카이로.
아, 이제 됐네.
아, 이제는.
아, 그럼 진짜 정상 반응만 떴던 거야 여태껏? 뭐야, 어찌된
근데
아이고, 집 밖에 못 나가.
일이야. 그 다음에 우리 프리저도 한 마리 더 도전해야 되지 않나? 그럼 몬스터볼도 만들어야 되네 더. 일단은 우리 하이퍼볼만 만들자 우선. 굳이 몬스터볼을 더 만들 필요가 없, 없지 않아 이제?
굳이 이유는 없죠, 솔직히 이제.
하이퍼볼이 검은 규토리 두 개랑 노란 규토리 하나 필요했었지?
맞다. 그러면 이제 물 뿌리게 만들까요? 우리 안 만들었잖아, 여태.
좋아, 만들어.
어떻게 만들어?
몰라.
어, 저거 두들기는 거 제가 더 잘해요.
거랜난 간다!
두들기는 거.
어디가 도리야! 도리야! 사망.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가로 포켓몬은 염화하시지.
뼈, 뼈 좀 주세요. 아, 이거 님이었구나.
나왔어.
뼈, 뼈, 뼈.
어?
어! 정상 간 건네 뻔.
데자뷰. 안돼.
데자뷰.
아! 안돼!
<laughs> 데자뷰, 데자뷰.
아! 어, 물뿌리개 만든 거야?
진짜 내가 볼 땐 청년치매야.
줘봐.
내려가. 오.
어?
정상이면 좋겠다.
난 내 운명을 받아들이겠다. 안녕, 아재민. 아디오스.
어? 오! 왜 나까지! <laughs>
오케이, 난, 난 살았음, 난 살았음.
자, 물뿌리개 한번 사용해봅시다. 잘 자라는지. 잘 자라냐 이거?
그, 자, 다 안 자란, 그러니까 이런 묘목 같은 거였어 봐요.
어, 튕겼어. 야, 너 나한테 뭘 준 거야? 어, 소리님 여기 뿌려봐. 해봐요.
잘 되는데요?
돼? 다 자란 거에도 해봐.
잘 되는데? 지금은 물이 충분히 주어진 것 같대.
왜 되냐? 나는 왜 안 되냐?
어.
왜?
<laughs>
<laughs> 도린이 어디야?
도린이 못 꼈다.
어디 가서? 이거까지만 만들면 여섯 개 추가되니까 열아홉 개. 이 정도면 그래도 프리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스무 개면.
저건 거의로 못 잡은 수준 아니에요? 진짜 여기서 못, 못 잡으면.
왜 그래 핑구님, 부담 주지 마. 어?
설마 못 잡겠어요! 아!
그치? 설마 못 잡겠어. 어?
아.
조용히 하세요 다들.
야, 우리가 처음에 운을 다 썼나봐. 정상 세 번 연속 뜬 거.
사장님이 다 썼어요.
그니까 왜 그랬어요?
어쩌라고요? 제가 님들 편하게 게임하는 거 꼴보기 싫어서 그런데 뭐요?
아씨. <laughs>
왜요?
<laughs>
뭐 불만 있으세요? 어쩌라고요?
어, 말투 역겨운 거 봐. 어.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만들어주면 핑구님 지금 포켓몬 상태 어떻게 돼 있어?
포켓몬이 네 마리예요.
내 말이 레벨이 각각 몇이야 대부분 거의.
이제 악시아르 레벨 칠십일, 신보로 그 사십사, 그리고 두꺼비 이제 육십, 그리고 비행타입 포켓몬 이건 이름이 까먹었는데 육십오야.
워글, 워글.
워글워글.
그러면 포켓몬 한 마리 정도만 더 잡고 프리저 도전하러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나는 여기는 윤겔라 잡아야겠다.
어, 윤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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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겔라.
왜 님, 왜 님, 님이 반응해요? 레벨 이십이밖에 안 돼. 포기해. 자, 윤겔라 잡아주고요. 이걸로 교환 진화 할 수 있죠? 자, 잡아서 잠시만, 이거 교환 진화잖아.
그래 뭐 충.
집에 있습니다.
오케이. 후딘으로 진화!
제발.
그렇 뭐야?
재민이 봐, 알죠?
아, 내가 뭐라고? 오케이.
아, 근데 윤겔라.
예.
윤겔라의 모습이! 롱턴 언제 하냐고요? 버렸어요, 롱턴. 그 쓰레기 왜 잡음?
그, 뭐지, 아재민 인성.
자, 과연 그렇지, 후딘인데 이제 얘는 그냥 진화하는 거 보고 싶어서 잡은 거고요. 쓰레기예요. 어, 레벨 이십이라 지금은 쓸모없어. 나중에 프리저 잡고 그러면.
아, 나중에.
어. 음. 그렇다고 샷건까지 칠 필요는 없잖아.
<laughs> 그니까.
<laughs> 그냥 정상 된 김에 핑구님 잡으러 갈래요?
그 잡으러 갈래요?
잡으러 가자. 어, 찾았다.
그거 제 예전에 갔던 곳일 거예요, 아니면?
자, 과연? 아예 이렇게 정상 방향에서 천천히 보긴 또 처음이다. <laughs> 맨날 괴랄한 방향에서 들어오고.
그거 맞아요?
여기 상자 털었니?
전 다 털었습니다.
이런 도둑놈의 새끼.
거기 털었던 데 텐데.
최상층, 최상층.
근데 이미 한 번 했던 것 같은데 또 되나?
그, 거기 했던 곳 같은데, 내가 예전에.
여기 안 돼요, 아무라면은?
한번 해봐.
몰라, 몰라요?
어디야?
어?
핑구님 왔다며. 핑구 어디요?
저 여기 맨 위층.
맨 위치?
여기 아님?
어디 간 거야?
재민님 이천팔백 아닌 거 아니에요? 피고님 이천팔백 간 거 같은데.
아, 이천팔백이에요?
엇갈린 운명.
음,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오케이. 한번 해봐. 그러면
정 안 되면 얘라도 쓰든가 해야 될 텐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기 프리저 기술이 안 좋길 바래야 돼요. 처음엔 안 좋아야지 이제 약한 기술밖에 안 써서 잡기 편해지거든. 자, 우클릭. 어, 야, 우클릭하니까 어? 아랫? <laughs>
어, 어, 저.
아, 하필이면 이쪽.
아!
<laughs> 페고렘! 어, 죽었, 아, 살았? 죽었? 죽었네.
못 잡으면 알지?
얏?
나.
계속 우클릭하는 중.
장비를 정지합니다. 사고 났다.
아.
<laughs>
삐.
아, 나 다시 다시 왔어, 다시 왔음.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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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일이었음?
아, 빨리 우클릭 해야지. 빨리 우클릭. 가운데 새 몸통 부분 우클릭.
아무 일도 없어.
됐다.
오, 됐다.
휴.
오케이.
아유, 소환하기 하나 더럽게 힘드네.
어휴, 방금 던진 뻔했다.
자, 어떻게든 피 깎고.
오케이. 맨 처음에는 아타키로 하죠.
그게 왜 걔가 왜 불타입이야?
불타입이 불 있음.
물타입인데. 아, 포켓몬 너무 몰라. <laughs> 지금 공격 안 하고 있거든요?
아, 바꿔야겠다. 나와라 악비아르 가자.
저 피 깎인 것도 지금 그 싸라기 눈, 그러니까 날씨 때문에 깎이는 거지?
아테이.
피 안 깎이고 있거든?
아니, 가능하 가능하. 이길 수 있어.
어, 때린다 때린다.
오, 야야, 개쎄.
아니야, 몸통 박치기야. 아닌데? 몸통 박치기 쓰는 게? 아, 미러코트? 야, 프리저가 미러코트 쓰는데?
헐.
반격기술?
개사기잖아.
뭘 개사기야, 개쓰레기지 씨. <laughs> 마녀형도 아니고 프리저 체력도 낮아 죽겠는데.
아파.
그래도 피 빨간색 피까지 금방 깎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이제 안 때리면 돼요. 이제 하이퍼볼 던져.
공격해가지고 하면 되죠. 이래가지고.
야, 스무 개 준비했는데 못 잡는다? 말이 안 돼. 이것도 말이 좀 안 되는데.
안녕.
정상중력 뾰로롱.
방 오케이.
어, 진짜네?
진짜네?
뭐야?
<laughs> 몇 개 남았어, 볼.
어, 지금 볼이 이제 하이퍼볼 열두 개, 슈퍼볼 열세 개, 몬스터볼 일곱 개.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들고 있어?
아, 다 던져. 어, 다 던져.
하이퍼볼!
한 번? 두 번?
아.
됐다!
세 번?
내 거야, 프리저!
아!
슈퍼볼! 어, 뭐야, 슈퍼볼로 됐네?
왜 슈퍼볼 던져? 하이퍼볼 던져? 한 번?
야, 뭐.
두 번? 세 번!
네 번!
아! <laughs> 한 번, 두 번, 세 번!
아! 두 번? 뭐.
네 번! 드디어!
와.
와!
야, 하이퍼볼 몇 개 던졌어?
하이퍼볼 지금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남은 거 줘. 어, 드디어 이제 전설의 포켓몬 하나도 없는 사람 없는 거지? 다 하나씩은 들고 있지? 요, 개 타고 날아다닐 수도 있는 거 아시죠?
우와. 예, 예.
그렇지. 아,
오호!
기술은 지금 당장 별로일 텐데, 어?
<laughs>
그 집에 가면 기술 머신 그런 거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제가 다 썼어요.
그렇대요.
네.
<laughs> 어, 그럼 배틀 한번 해보세요.
달달하고.
요로 요로 뭐야? 어, 여기서 여기
이거 배틀할 때만 잠깐 중력 꺼주면 안 돼요?
맞아요. 한 번 꺼주시면 안 돼요?
어림도 없지.
워라베돌이.
지금 배돌이님이랑 이묵님이랑 무한 다이노의 소유권을 두고 배틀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배틀 한번 구경해 봅시다.
이거 쓰실 분 쓰세요. 기술 머신을 챙겨왔습니다.
저 지 혼자 쓰려고 배틀 전에 못 쓰게 하려고 다 챙겨놓고 있는 거 봐 저거. <laughs>
아니, 하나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안돼, 당신은 먹지 마.
양아치.
아까비.
<laughs>
와, 진짜 더럽다.
자, 이제부터 둘이서 무한 다이노를 건 포켓몬 배틀 시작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내보내는 게 알겠지?
오케이.
예.
하나 둘 셋!
자, 너트령 대 엑스라이즈 레벨 차이가 좀 크죠?
보이시나요? 자, 이 너트령으로 말할 것 같으면 강철 제트를 끼고 있습니다.
넌 왜 뭐 혼자 다 가지고 있냐 넌?
제 맹독.
몰라요.
오, 맹독까지?
철벽 한번 올려주고
하얀볼,
근데 불꽃타입 네 배죠?
초월 나선 연결.
하얀볼,
어.
<laughs>
하얀볼,
볼로그.
오.
하얀볼.
예?
다음.
<laughs> 킹현볼.
잠깐만요.
내가 말했죠? 내가 말했죠? 건강하지가 않다니까. 이게 꽉 차있지가 않다니까.
님이 준.
어, 하얀볼.
어, 아니야.
와, 안 죽네.
그래도 드래곤은 불 반감이죠?
효과도 별로네. 화상이네.
근데 화상 걸렸어요?
어.
어, 들어가.
근데 왜 살아 저게? 일단 잡긴 했는데 파비코리 잘 가고.
파페코리도 다음 턴에 확정이죠, 죽는 거. 뭔 짓을 해도.
제공기 잘카.
칼춤.
이묵님은 알게 모르게 스타팅 포켓몬만 쓰고 있어 지금 현재.
하이드로
잘못
아, 포...
펌프.
야! 불타입으로 꺼내. 물타입인데.
잘못 눌렀어요.
하이드로 펌프.
클릭하다가.
<laughs> 에이치피 회복 죽었어.
아, 또
하이드로 펌프.
또, 또 폭시.
내가 말했죠? 그냥 해도 이긴다니까. <laughs>
살려줘.
이거 이, 이묵님이 금방 이기겠는데?
지금 다섯 마리 아니에요? 기아베티. 와. 세블레이드. 뭐야, 왜 안 죽어? 혼란인가 보네.
키네시스.
오, 잡았어. 어떻게든 피일 남기고.
살려줘.
엑스라이즈가 남아있죠 문제는.
드래곤크루.
살려줘.
저 이제 세 번째 포켓몬이 알죠?
살려줘.
세네 그래도.
어.
오, 반피나 깎았어 그래도.
마지막 드래곤크루.
라티오스. <laughs>
라티오스 드래곤 타입이죠? 어, 잠시만요.
오!
라티오스 가능한데 이거?
관중 중에 중력 바뀌어요.
얼음 없니?
중력이 바뀌어요.
정상?
정상.
나 어디가?
아니네. 아! 나 어디가?
아!
오,
나,
<laughs>
살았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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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졌어. 나 진짜 죽었다 이거. 나, 나 백 퍼센트 죽었다 이거.
어, 그 와중에 근데 글레이시아 컷.
날씨. 어, 이거 이게 나,
참,
드래곤 해머.
이긴데?
어, 뭐야?
와.
나 마지막이야.
악비아르 쓰레기.
용린. 잘하면 이기겠는데, 도리님?
중력에 어 신경 쓴, 어, 빌 기아베티.
인데.
<laughs> 아, 그래도 이몽님 승리.
와, 더럽다, 진짜. 아! 이겼다! 쉽네요, 도리님?
잠깐만요. 근데 악비아르가 원래 에스퍼 안 맞아요?
악 비아르잖아. 자, 이렇게 해서 배틀은 이묵님 승리로 끝났고요.
바보.
그러면 이제 바로 곧이어서 아재민과 이묵님의 무한 다이노를 두고 포켓몬 배틀 시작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자, 와라 이묵, 덤벼라.
우리 그 고통을 아냐고, 당신이.
이묵님, 님이 쟁취한 무한 다이노 한번 보여줘봐.
올라오시죠.
오케이.
위에서 봐야지, 이런 건. 짜자잔.
와, 멋있다. 그럼 진짜 엔딩할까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laughs> 구독하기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유바!